물티슈요? 그거 해. 아니면 이거 그냥 얘기하면 안 돼요?
안 돼요. 써야 돼요. 맞춤법도 있어서 맞춤법도 맞아야 된대요. 이거 써야 돼.
자, 빨리 써주세요. 자, 시간 끌기 안 돼요. 빨리.
저거 내 파트인데? <laughs> 왜 기억이 안 나지? 비바람 불어도 널 찾고 말겠어. 야, 그거 이거잖아! 이거잖아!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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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오케이, 오케이, 들어, 들어. 자, 땡.
아, 이게 맞아? 근데?
비바람 불어도 너 찾고 말겠어 지켜줄게 이 따위 소나기 아닌가?
네.
맞아 맞아 맞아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이거 아니야.
이거 아니에요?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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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이거
자, 오케이.
아, 이거 준수하네.
비바람 불어도 널 찾고 말겠어.
아싸 아싸.
뭐예요?
죄송한데?
오케이, 오케이.
자, 우현 씨 써주세요.
이거
나 준수 거, 준수 거. 아니야, 이거 준수 거야, 준수 거야.
야, 근데 이거 누구 파트라고?
내 파트야.
나 네가
이거 성현이 형.
나 이제 알아.
나 이제 알아.
나
이것도 모르네. <laughs> 오케이.
지금 이었어.
비바람 불어 너 찾고 말겠어 이겨줄게요?
아닌데 이거?
이겨줄게 맞아?
맞았어. 야, 다 들어와 그냥. 맞았어.
아니야, 이거 아닌 것 같은데?
아니야?
이거 아니야.
비바람 불어도
네가 흘린 눈물 같잖아.
비바람 불어도 널 찾고 말겠어.
이겨줄게. 이 빠른 소나기 잊지마 나를 잊지마. 그리고 나도.
나도. 아, 뭐야.
정답! 정답이긴 한데 저는.
그럼 저는 2위에서 진 때문에 틀린 거예요?